예, 오늘은 잠언 이십구 장 이십삼 절을 공부하겠습니다. 잠언 이십구 장 이십삼 절을 보면은 사람이 교만하면 낮아지게 되겠고 마음이 겸손하면 영예를 얻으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뭐 이 말씀은 누구나 들어도 어, 다 동의합니다. 사람이 좀 교만, 잘난 체 하는 거죠. 예, 잘난 체 하면은 낮아지게 되겠고, 그러니까 비웃음 받는 거죠. 알아주지 않는다 이 말이에요. 예. 그렇잖아요. 우리가 서로서로 이제 어떤 학교라든가 직장에서 누가 자기가 잘났다고 막 그러면은 누가 그를 인정해 줍니까? 반장 선거할 때 안 뽑아줘요. 예? 팀장 선거할 때 안 뽑아준다고. 그러나 마음이 겸손하면, 예, 근데 좀 이렇게 자기를 낮추는 거죠. 잘난 척하는 게 아니라 반대로 좀 낮추는 겁니다. 예. 낮춘 자세로 살아가면은 영예를 얻으리라, 칭찬을 받는 거죠. 예, 뭐 학교나 직장에서 좀 마음을 낮추면은, 예, 오히려 그러니까 마음을 낮추면서 상대방을 이렇게 좀 인정해 주는 거죠. 그럼 그도 인정받는 거예요. 칭찬받는 거예요. 예, 이렇게 마음을 낮추는 게 상대방을 인정하는 것이다. 그래서 반장 선거할 때도 당연히 그 사람은 반장 될 겁니다. 팀장 선거할 때도 팀장이 되고, 에, 뭐 그래서 우리가 아, 사람들 관계 속에서 잘난 척하지 말자, 또 어, 겸손하자, 뭐 이렇게 한다 그러면은 뭐 이 정도의 교훈으로 이걸 썼다 그러면 그 윤리도덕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잠언을 보게 되면은 윤리도덕 쪽으로 올바르게 잘 살아라, 그거 목적으로 기록한 게 아니라 성경 자체가 마찬가지입니다. <laughs> 윤리도덕적으로 잘 살게 하기 위해서 기록한 게 아니에요. 예. 오? 이상하죠? 그러니까 잘 들어보라고요. 성경은 복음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복음. 음? 우리는 아담은 다 죄인이다. 예? 그래서 그 죄로 말미암아 다 이제 심판받고 지옥 갈 자들이다. 근데 하나님은 그러나 사랑이시기 때문에 사실 창세전에 우리가 잘못하면은 구원하시려고 그리스도를 예비해 놓으셨는데 이제 구약에는 그 그리스도를 보내신다는 예언의 말씀이고, 신약에는 그 약속 따라 그리스도가 오신 거고, 그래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고 부활했다는 것이고, 예. 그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이 복음입니다. 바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의롭다함을 얻기 위하여 부활했다는 거죠. 그래서 아담 안에 죄인된 우리들이 심판받고 죽어야 할 우리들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음으로 우리는 죄사함 받고 의롭다함을 얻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 믿음으로 우리가 영생 얻는다는 소식, 이게 바로 복음이고 이게 하나님 말씀의 요약입니다. 요약. 예, 항상 이 복음, 성경은 이 복음의 관점으로 봐야 되는 거예요. 윤리도덕 관점으로 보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도 이제 성경을 보게 되면 사람이 교만하면 낮아지겠고 마음이 겸손하면 영예를 얻으리라 해서 이거를 이제 하나님 관계에서 보게 되면은 교만이 뭐냐. 예, 사람들 관계 속에서 교만은 이 잘난 척하는 거. 내가 너보다 낫다는 마음을 갖고 잘난 척하는 거죠. 예, 그러면 인정받지 못한다 이 말이에요. 누구한테 가도 인정 못 받아요. 이와 같이 여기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인생들은 교만하면 안 된다 이거예요. 교만하면 안 된다. 그러니까 인생들이, 예? 피조물들이 창조주보다 더 낫거나 창조주 행세를 한다든가 창조주와 비교하려고 하는 생각을 가지면 그건 낮아지게 된다는 거예요. 그게 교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잖아요. 하나님을 주인으로 인정하잖아요. 내가 주인 되어 사는 거, 이게 교만입니다. 그런 사람은 낮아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는 이 교만의 출발이 어디서부터 오냐면은 이 마귀, 우리가 말하는 이 마귀, 이 사단, 사단이라고도 하고 마귀라도 하고 같은 존재입니다. 이 천사장 루시퍼였죠. 이제 고가 이렇게 타락해갖고 공중에 떨어지면서 마귀 또 사단이라고 이렇게 불려지게 되는데, 그 이사야 십사 장에 보게 되면은 그 왜 공중으로 떨어졌는가, 천국, 천국에서 추방되었는가를 잘 알 수 있는데 그 이유가 교만이었어요. 교만. 이사야 십사 장 십삼 절 십사 절에 보게 되면은 내가 내 마음에 이르기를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무별로에 나의 보좌를 높이리라. 내가 북극 집회의 산 위에 좌정하리라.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 지극히 높은 자와 비기리라 하도다. 그리고 마귀의 그 타락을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거든요. 여기서 보면은 내가 북극 집회의 산 위에 좌정하리라. 하나님부터 지음받은 피조물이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하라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아름답게 또 음악적인 재능을 주고 이렇게 창조했으면은 피조물로서 그 하나님을 높이는 일을 해야 되는데, 아 그냥 자기가 하나님과 같아지려고 그러는 거예요. 지극히 높은 자와 비길이라. 하나님과 같은 위치에 서려고 그랬다고요. 그러니까 그 교만, 처음부터 거짓말장, 처음부터 교만하였으며 그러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제 천국에서 이렇게 낮은 자, 낮은 곳으로, 공중으로 추방한 겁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를 만들었는데 결국 아담과 하와가 죄를 범했는데 요 사단의 꼬임에 빠져갖고 죄를 범하게 되는데, 사단이 또 어떻게 꼬임에 빠, 어떻게 꼬이게 되는, 꼬이느냐? 창세기 삼 장에 나오죠. 창세기 삼 장, 어, 여기 이제 오 절에 오면, 창세기 삼 장 오 절에 오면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 하나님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을 하나님이 아심이라. 지금 하나님이 선악을 알게 한 나무에서 그걸 먹지 말라고 분명히 말씀했어요.
그러면은 아담과 하와는 먹지 말아야 되는데 결국 따먹었어요. 근데 그 따먹게 된 게 원수마귀가 이렇게 속여서 그랬어. 그래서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 너희가 하나님같이 돼요. 야, 먹어도 괜찮아. 먹으면 하나님같이 돼. 하나님 입장에서는 그거 먹으면 하나님같이 될까 봐 먹지 말라고 그러는 거거든. 먹어도 괜찮아. 그럼 하나님같이 돼. 예? 그럼 너네 마음대로, 응? 하고 싶은 거 하면 살 수 있어. 이제 이런 거죠. 예. 예, 그래서 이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왜 먹지 말라고 그러느냐? 그런 계명 안 줬으면 되지 않느냐? 왜 하나님이 죄를 범할 건수를 주었느냐? 막 이렇게 질문하는데 아니에요. 그 선악을 알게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라 이 말씀을 줌으로 인해서 아담과 하와는 자기네 마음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예, 우리를 창조한 하나님을 늘 의식하고 그분의 통치 아래서 이렇게 살게 하기 원한 것이었죠. 예, 근데 아무튼 사단이 이렇게 속였단 말이에요. 하나님같이 돼요. 예, 자기가 이렇게 하나님께, 하나님 앞에 그냥 하나님같이 되려다가, 응? 이제 심판받아가지고 공중에 떨어졌는데 하나님의 하나님의 형상으로 아담과 하와를 다 빚어놔갖고 하나님과 교제 가운데 늘 있었죠. 그런데 고 연약한, 예? 아담보다 하와에게 먼저, 예, 남자도 연약하지만 여자는 더 연약한 그릇이다. 예? 하와에게 나타나가지고 이렇게 지금 속이는 겁니다. 그거 먹으면 하나님같이 돼. 괜찮아, 먹어봐. 근데 이제 연약해서 또 하와가 홀랑 따먹죠. 그리고 아담도 결국 먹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하와, 아담과 하와가 결국 선악을 알게 한 나무의 실과를 먹게 된 것은 하나님같이 되려고 그렇게 된 거예요. 하나님같이 되려고. 응? 그래서 내 마음대로 살려고, 내가 주인 되어 살려고. 요게 교만입니다. 그래서 나 자식이 되었잖아요. 응? 정말 영광스러운, 정말 에덴은 기쁨이란 말이잖아요. 기쁨의 동산에서 추방돼가지고 이렇게, 응? 참 땅에서 막 엉겅퀴가 나는, 응? 이렇게 곡하고 애통함이 있는 이런 어두운 세상 가운데 이제 처하게 된 것입니다. 사람이 교만하면 낮아요. 그리고 궁극적으로 죄를 범했기 때문에 사람이 이제 죽는 것은 한 번 정한 거죠. 그 다음에는 심판받고 지옥 간단 말이죠. 그 다음에 아주 불못에 떨어진다고. 가장 낮은 곳이 어디냐? 불못이에요. 불못에 떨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담 안의 인생들은 다 죄인이에요. 죄를, 우리는 아담 같은 죄를 범하지 않는데 왜 아담이 죄를 범했다고 내가 죄인이냐? 혹시 그런 사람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우리 모두가 아담의 위치 가면 다 죄를 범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아담의, 아담 안에서 우리 모든 인생들은 죄인이라고 몰아붙입니다. 예. 다 우리 모든 인생들은 아담의 허리 안에 있었어요. 근데 이렇게 아담 안에서 우리는 다 죄인이라고 한 것이 사실 이게 하나님의 은혜예요. 이게 우리에게는 엄청난 하나님의 지혜고 우리에게는 엄청난 은혜입니다. 왜냐하면은 이제 아담 한 사람으로 죄가 들어오고 사망 아래 거하게 되었지만 또 한 사람, 또 한 사람의 그 예, 속죄하심의 그 일로 인하여 이제 예, 다 의롭다함을 얻고 영원히 살게 되는 겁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 예, 하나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이렇게 아담 안에서 정말 죄인 되었고 사망 아래 있는 인생들이 정말 회개하고 그 예수 나의 주님으로 구원자로 믿고 고백하게 되면은 의롭다함을 얻고 영원한 생명 얻어요. 예? 정말 나는 뭐 내가 그렇게 범죄 안 했는데 아담 안에서 죄인 된 거에 대해 유감스럽다 하지 말고, 우리는 사실 한 것도 없는데 예수님 믿음으로 이렇게 의롭다함을 얻고 구원받은 것에 대해서 감사하기 바랍니다. 예, 바로 이거예요. 예. 그래서 인생들은 아담아 다 죄악 중에 잉태되었고 죄 중에 출생해가지고 이렇게 육신을 소욕을 따라 열심히 살다가 내 의로 내 힘으로 응? 하나님께 물어보지도 않고 그냥 살다가 결국은 교만, 교만한 거죠. 교만함 살다가 결국은 낮이가, 낮아지게 되고 결국은 심판받고 지옥불에 가게 된다는 지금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인생들이 낮아지는 이 지옥불에서 건져지는 것은 다른 거 없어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복음을 듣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말 내가 주인 되어 살았던 거, 내가 주인 되어 살았던 거 정말 잘못했습니다. 회개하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이제 나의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십니다 하고 마음으로 믿고 정말 입으로 고백하면은 구원받아요. 어? 왜 구원하시냐? 그는 겸손한 자예요. 그래서 교만한 자가 누구냐? 하나님을 주인으로 인정하지 않는 자, 예수님을 주인으로 인정하지 않는 자, 그게 교만한 자. 겸손한 자는 누구냐? 하나님이 보실 때 인생들이 겸손한 자는 누구냐? 다른 것이 아니에요. 정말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인정하는 겁니다. 내가 주인 되었던 것을, 내가 주인 되어 살았던 것을 정말 하나님께 회개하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정말 믿고 고백하면은 그게 겸손한 자로, 겸손한 자가 돼갖고 하나님이 이렇게 인정해 준다고. 하나님이 영예를 여기 얻으리라. 하나님이 칭찬해 주고 하나님이 인정해 준다고. 아, 할렐루야. 예. 그래서 이 겸손해 보는 예수님을 통해서 알 수 있죠. 예수님. 그 마태복음 십일 장에도 마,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그러잖아요. 그 구체적으로, 구체적으로 빌립보에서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예수님의 겸손을 빌립보서 이 장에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어, 육 절부터 보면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을 여기지 아니하시고, 사실 예수님이 하나님, 예수님도 하나님이시죠. 예수님도 하나님이세요. 제이 위 되시는 성자 하나님이세요. 예, 그런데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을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형체를 가져 사람들과 같이 되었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으며 자기를 낮추어 죽기까지 복종하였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여기서 참 중요한 말씀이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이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나님이시지만 하나님과 동등함을 취할 것을 여기지 아니하시고 이렇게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들과 같이 되었고 또 십자가에 달리신 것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자기를 향한 뜻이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자기 향한, 자기를 향한 그 뜻을 아시고 그대로 순종하신 거죠. 이게 겸손입니다. 이게 겸손. 그러니까 겸손은 뭐냐면 예수님이 겸손의 본이 되신 건데 날 향한 아버지의 뜻을 알고 그 뜻 안에 거하는 거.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에 그대로 순종하는 거. 죽기까지 순종하는 거. 이게 이제 겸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죽기까지 순종하고 복종했더니 십자가에 죽으셨더니 어떻게 됐어요? 겸손하면 영예를 얻으리라. 이런 말씀처럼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그랬잖아요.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예수님은 부활의 영광을 경험하게 되고 또 많은 자들이 예수님께 나와서 예수님을 주님으로 인정하고 찬양하게 된다. 지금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수 마귀는 또 첫사람 아담은 교만하다가 공중에 떨어지고 지옥불로 가게 되는데 예수님은 아버지의 뜻에 따라 이 땅에 정말 하나님과 동등함을 취할 것을 여기지 않으시고 이 땅 인간 되어 오셔갖고 죽기까지 십자가에서 어, 죽기까지 순복하심으로 말미암아 정말 부활하셨고 또 많은 인생들이 회개하고 예수 믿고 구원받는 자들이 정말 예수를 주라 시인하면 높이는, 응? 이렇게 많은 사람들로부터 높임받는 그러한 예수님은 자리에 가게 되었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우리가 사, 우리는 사실 교만해갖고 다 낮은 자리에 가 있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보내신 그 예수님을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알고 믿고 어? 고백해서 이제 우리가 구원받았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하나님의 은혜로 이렇게 예수님을 구원받은 우리들은 하나님 우리를 기뻐하세요. 우리를 기뻐하세요. 기본적으로 겸손한 자로 인정하는 것을 사실. 그러니까 의롭다함을 얻었다, 예? 구원받았다는 것은 하나님 우리를 겸손한 자로 인정하는, 우리는 겸손하지 않았는데, 예? 정말 하나님이 이렇게 내가 죄인인 것을 알게 하시고 예수님을 주님으로 인정할 때 하나님은 겸손한 자로 보는 겁니다. 예? 그래서 우리를 정말 기뻐하시고 기뻐하시고, 응? 우리가 예수를 영접할 때 아마 하나님께서는 천군 천사들에게 또 먼저 가 있는 의의, 의인의, 의인의 영들에게 이 땅에 누구누구가 지금 예수님을 영접했다고 아마 다 광고를 할 겁니다. 광고를. 그래서 아마 우리가 하나님 나라 가면 다 알 거예요. 아, 그분이, 당신이 그분이었습니까? 당신이 그, 당신이 구원받을 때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얼마나 기뻐하셨는데요. <laughs> 온 동네 소문 내고 다녔, 다녔습니다. 아마 그렇게 말씀하실 거예요. 그래서 구원받은 우리를, 우리를 향해서 주님은 사랑하신다, 기뻐하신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예수를 믿은 우리들을 어떻게 보시느냐? 자꾸 나를 자꾸 바라보면 여전히 연약하잖아요. 여전히. 예. 그러니까 나를 바라보면 자꾸 주님께 고개를 못 들겠어 도대체. 예. 너무 그냥 연약하고 자꾸 넘어지니까. 물론 우리가 고개를 주님께 들 수밖에 없는 잘못한 거 있으면 주님 앞에 자백하십시오. 예? 그리고 이제 하나님께 나아가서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시라고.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회개하고 예수님을 주님을 믿고 인정했더니 하나님이 정말 너무나 기뻐하시고 너희들은 겸손한 자라고 하시며, 응? 응? 의로운 자라고 말씀하시며 이제 하나님이 칭찬하신다고요. 하나님이 우리 향한 마음을 알려준다고요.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응? 부모가 자녀를 볼 때 기본적인 마음은 너무나 사랑스러움이에요. 자녀는 사실 애가 태어나면 맨날 똥 싸고 오줌 놓고 오줌 싸고 아주 참 부모를 참 괴롭게 하는데도 불구하고 <laughs> 이상하게 부모는 그거는 뭐 잠깐이고 에, 참 보면 그냥 기쁨이 돼요. 에, 막 사랑스러움이 이렇게 오고요. 에, 그러니까 똥 싸고 또 똥을 또 치운다고요. 그러니까 하나님도 마찬가지예요. 정말 예수를 영접한 우리를 볼 때 기본적으로는 정말 우리를 사랑하는 마음, 응? 우리를 기뻐하는 마음이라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보신다는 마, 그, 어, 마음을 꼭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 말씀을 믿으면 그 마음을 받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 그런가 하면 이제 우리가 이제 하나님은 예수님을 구원받았어요. 그럼 계속해서 겸손한 자가 되었으니까 겸손하게 살아야죠. 음. 아까 말했잖아요. 겸손한 자가 뭐 다른 게 없어요. 행동으로 또 겸손 떨라고 하지 마십시오. 예. 축구를 잘하는데 누가 축구 잘하지 했더니 아, 난 참 축구 못해요. 뭐 이런 겸손 아닙니다. 예. 끝까지 정말 주님은 나의 주인이시고 나는 정말 주님께 순복할 자고 그 위치를 지키라는 거예요. 항상. 그러니까 예수 영접하면 하나님 아버지께서, 응? 성자 예수님께서, 구원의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성령으로 또 내 안에 이렇게 와 계시잖아요. 이제 성령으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고 인도하신다고요. 그러니까 구원받은 우리들은 마음대로 사는 게 아니라 예수 믿기 전에는 아담 안에 있을 때는 내 육체의 정욕을 따라 살았죠. 아담 안에 있을 때는 그냥 교만입니다. 그 삶이. 그건 주님과 상관없이 내 힘으로 사는 거니까. 그래서 예수를 안 믿는데 착한 일을 많이 해요. 선한, 선한 일을 많이 해요. 진짜 얼핏 보면 굉장히 겸손한 것 같아요. 그래도 하나님은 교만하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왜냐면 교만이 뭐라고 그랬어요? 주님 앞에서의 교만이라는 거. 주님을 인정하지 않고 내 의로 한 거기 때문에 내 의는 더러운 옷이라고 주님은 말씀하셨다고요. 그러니까 여기서 교만, 교만하지 마라, 겸손하라 그럴 때 내 의는 뭔가 겸손 떨어라, 응? 그 겸손한 모습을 취하라, 그게 아니에요. 세상적에서, 세상에서 말하는 그런 겸손한 모습을 취하라는 게 아니에요. 이제 예수 믿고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있어서 은혜로 우리는, 응? 겸손하신 그리스도 안에, 안에 있어서 그리스도 때문에 우리도 겸손하게 지금 하나님이 인정한다고 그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믿음 안에서 이제 겸손하게 되었기 때문에 겸손하게 살아야 되는데, 그게 또다시 우리의 행동을, 행동을 뭔가 좀 이렇게 남보다 좀 못한 것처럼 그렇게 말도, 응? 그런 식으로 하라는 게 아니고, 응? 정말 이제는 내 안에 오셔서 정말 주인으로 모였으니까 성령을 이렇게 말씀하실 때 그 음성에 순복하고 사는 것을 겸손이라고 하는 거예요. 성령을 이렇게 쫓아 살면 하나님이 이제 기뻐하시죠. 그러니까 주님이 기뻐하면 내 영혼이 굉장히 평안하죠. 예. 그래서 화평을 누리는 거예요. 사실 예수 믿으면 예수의 피로 우리가 하나님과 화평의 관계가 된 거거든요. 예수 믿기 전에는 전쟁의 관계예요, 전쟁. 하나님도 우리를 막 진노하시려고 그러고, 우리는 항상 이제 하나님 막 두렵고, 예? 그렇다고요. 아직 이제 그 남한과 북한이 사실 지금 휴전이지만 잠깐 쉬는 기간이지만 지금 전쟁 중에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항상 그냥 불편한 관계잖아요. 근데 예수의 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우리가 화목하게 됐다. 물론 하나님 편에서 화목되게 하신 거죠. 이거 은혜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제는 우리 편이 된 거예요. 우리 편이. 할렐루야. 우리를 자꾸 도와주시려고 그러고 우리와 함께 하시려고 그런다고요. 예. 그래서 우리가 이제 내 안에 계신 주님을 이렇게 인정하면서 살아보세요. 정말 주님 막 너무나 기뻐하면서 그냥 그러지 않아도 우리를 격려하러 오시려고 그러는데, 우리가 주님께 순종할 때마다 참 하나님의 그 나라의 그 영광을, 하나님의 그 떠함을 계속 우리에게 맛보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기쁨을, 하나님의 평강을, 하나님의 안식을, 하나님의 희락을. 그래서 우리가 성령을 쫓아가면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서 경험하게 돼요. 그리스도 안에 자는 부유한 자라고 그랬잖아요. 이게 뭐 세상적으로 부유한 걸 말하는 게 아니에요. 세상적으로 너무 부유 추구하지도 마십시오. 부자 되면 연약하기 때문에 다 교만해져요. 영적인 부유. 좀 전에 말했죠. 세상의 부, 부를 가지면 교만할 수 있는데, 예? 이게 하늘의 부를 가지면요, 교만할 수가 없어요. 정말 주님만 높이게 돼요. 이 땅의 소망은 안 가져요. 정말 부활의 소망을 갖게 되고 그 주님을 높이게 되고, 정말 이 땅에 사는 목적은 내 영광을 살지 않아요. 분명한 사명을 알고 주님이 시킨 그 거기에 귀를 기울이고 주님의 뜻에 귀를 기울이고 그 선하신 뜻 따라서 그냥 순종하는 삶을 더 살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정말 주님의 그 부유함을 가져야 돼요. 예수님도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되 생명을 주시되 풍성케 하려 함이라고 그랬잖아요. 이 풍성함이 영적인 부유함이거든요. 영적인 부유함이 어떻게 오느냐? 겸손하면. 그건 내가 무엇을 해서 겸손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예수를 믿을 때 우리는 이미 겸손하게 되었고, 겸손하게 되었으니까 겸손하게 사는 것은 이제 우리 안에 주인으로 오신 그 주님을 인정하며 사는 건데, 구체적으로 그것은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는 거예요. 성령이 주신 그 소원함 따라 사는 겁니다. 그러면 내 안에 하나님의 부유함이 가득 임한다. 예수님이 순종하며 살았으니까 이 땅에서 그 하나님의 그 부유함으로 사신 본이에요. 거기 보십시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모함하고 막 핍박하더라도 예수님은 도, 뭐 도살장에 끌려간 어린 양처럼 말도 없잖아요. 응? 다 그걸 감당하고 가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부유함이 없어서 누가 날 째려고 하면 승질나는 겁니다. 또 막 풍랑이 막 배 타고 가는데 풍랑이 일어났어. 제자들은 그냥 막 죽겠다고 그래요. 제자들은 뱃사람이기 때문에 웬만한 풍랑은 끄떡없는데 제자들이 막 풍랑 났다고 난리 나는 것은 엄청난 풍랑을 만난 거예요. 예수님은 제자들처럼 음? 그렇게 어, 배 타고 오래 바닷속에 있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야말로 놀래 자빠지셔야 되는데 안 자빠지셔. 안 자빠지셔. 주님의 부유함이 딱 하나님의 부유함이 딱 있으니까 이렇게 어떤 위경에서도 조금 더 흔들리지 않아요. 네. 계속 아버지의 교제 가운데 있습니다. 아주 주무셨다고 그랬다고. 네? 우리가 정말 주님과 교제해보세요. 하나님의 부유함, 하나님의 믿음으로 충만해가지고 세상에 어떤 일이 항상 있죠. 바다에 우리가 사는 것 같은 거죠. 항상 파도가 출렁출렁출렁 파도가 찰싹찰싹 어려움이 있지만은 우리 심령만큼은 절대 흔들림이 없습니다. 예. 이 심령이 흔들림이 없는 게 중요한데 심령이 흔들림이 없으면 환경이 어떻게 어려워도, 예? 환경 때문에 나는 어렵다 이런 말 안 해요. 사도 바울은 사방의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이렇게 표현해요. 어, 환경적으로는 쌓였는데 싸이지 아니하며, 분명히 겉으로는 가난한데 부유하며 뭐 이렇게 나간다고요. 예? 근데 마음이 가난해. 예? 주님으로 채워지지 않았단 말이에요. 예? 그러면은 내 세상 환경이 잘 돌아가더라도 항상 예, 속에는 근심이 있고 자야함이 없고 답답함이 있고, 응? 곤고함이 있고, 예. 오히려 무슨 것이 잘 됐기 때문에 사람들이 막 부러운 눈치를 봅니다. 아, 좋겠다, 좋겠다. 근데 자기를 보면은 안 그렇거든요. 예. 어차피 주님도 안 계시고 주님으로 말미암는 부유함이 없다면 인생들의 그 마음속은 텅 빈 집 같거든. 그러니까 항상 외롭고 더 외로운 거예요, 더 외로운 거. 그러니까 세상에 막 그 그냥 영화배우들이나 그 탤런트들, 아, 유명한 분들 보면은 사람들은 뭐 굉장히 좋을 거라고 막 그러잖아요. 근데 자기는 안 그러니까 텅 빈단 말이에요. 더, 더 외롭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걸 달래려고 술도 먹고 또 뭐 마약 같은 것도 먹고 뭐 자살도 하고 뭐 다 그런 건 아니지만 그렇게 하잖아요. 또 그런 에, 괴로움을 많이 호소해요. 정말로. 그런다 그러더라고. 솔로몬 보십시오. 솔로몬, 세상에서 솔로몬 같은 그런 부귀영화 누린 사람이 없어요. 부귀영화 그러면 솔로몬입니다. 예, 지금의 어떤 그 돈의 개념으로 봐도 솔로몬은 엄청난 부자예요. 그 성전을 다 금으로 지었으니까요. 예, 정말 부귀영화를 누린 사람이고 그 여자도 몇 명이야 도대체. 예? 후궁을 몇 명이나 뒀어요. 거의 천 명 가까이 두었다고. 부귀영화를 다 누린 사람이에요. 근데 그가 말년에는 이렇게 주님을 주인으로 인정하지 않고 그냥 육체의 정욕을 따라 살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라고 그래? 실컷 살면서 깨닫고 고백하는 게 헛되고 헛되니 헛되고 헛되도다 그러잖아요. 예. 얼마, 어, 얼마 전에 이렇게 동영상을 하나 보니까 우리나라 최초의 뭐 또 있었겠지만 아무튼 뭐 공식적으로 어떤 그 남자인데 여자같이 하고 사는 사람, 예? 게이죠, 게이. 최초의 뭐 게이가 있었는데 얼마 전에 뭐, 어, 하늘나라 갔대, 예수 믿어서. 근데 그가 감사하게 거의 할아버지 돼갖고, 예, 거의 뭐 팔십 다 돼서 이제 예수를 영접하게 됐는데 그 동생도 게이가 됐어. 그래서 동생은 일찍이 몇십 년 전에 깨닫고 이제 신학하고서 완전히 변화됐는데 형은 끝까지 안 변화됐었는데 거의 뭐 죽기 전에 그가 깨달은 거예요. 그러면서 사실은 이제 물어보는 거야, 동생이 형, 그 동생의 게이 생활이 어땠어? 너무나 괴로웠어. 너무나 너무나. 그래, 그래. 예. 이게 죄진 사람들의 특징, 죽기 전에 아, 헛살았어, 헛살았어, 남는 거 없어. 예? 그렇게 된다고요. 주님 인정하고 살지 않, 인정하지 않으면은 주님이 그 삶을 인정하지 않으니까, 예. 그 낮아진 자리에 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다가 예수 안 믿으면 분모에서 가는 거고, 예수 믿어도 주님을 주인으로 인정하지 않으면은 항상 속이 외로워요. 만족이요. 그래서 세상 사람도 똑같이 세상에 어떤 걸 또 취하려고, 예, 또 그런 모습을 보이는 거예요. 우리 그러면 안 되잖아요. 우리는 정말 예수 믿고, 예수 믿었다는 게 뭘 믿는 거예요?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님을 나의 주인으로 모신 거거든. 그러니까 우리 예수 믿는 자들은 항상 삶 속에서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이제 주님은 성령으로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성령의 길을 기울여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정말 주님이 우리에게 채우시는 그 하나님 나라의 부요함으로 가득 차갖고 상황이 어떠한데도 불구하고 항상 나를 구원하신 주님, 내가 지금 경험하고 있는 사랑의 주님, 은혜의 주님, 평강의 주님, 안식의 주님으로 감사하다가 성경에는 그 주님을 감사, 기뻐할 때 소원함을 이뤄주신대요. 그 주님을 기뻐하면 막 힘이 된다고 그런 겁니다. 그래서 이 주님을 정말 기뻐하면서 모든 위경에서 일어나서 이렇게 모든 죄에서 구원하시고 모든 죄에서 건져주시고 우리를 참 주님의 형상으로 인도하시는 그 주님을 자랑하는 그런 삶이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